안녕하세요. 터닝나우입니다. 물을 마셔 혈류를 원활하게 하자. 인간의 신체는 물론이고 보도블럭 사이에 핀 풀 한 포기, 바위 위에 돋은 이끼 하나까지 생명이 약동하는 모든 곳에는 물이 있다. 타는 듯한 목마름 속에서 들이켜는 물 한 모금. 이보다 더 맛있는 것이 있을까? 음식은 사십 일을 끊어도 생명에 지장이 없지만 물은 단 사 일만 마시지 않아도 생명의 빛이 꺼진다. 물은 갈증을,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동시에 체내를, 체내를 순환하면서 단백질, 핵산 등의 생체 고분자 세포가 잘 활동하는지 점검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점검을 하다가 조직이 흐트러지면 그 정보를 효소에 전달하여 원상회복하는 것을 돕는다. 흔히 사람들은 몸이 붓게 되면 몸속의 수분 함량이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수분이 많은 게 아니라 세포와 세포 사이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붓는 것이다. 즉, 세포와 세포 사이에 웅덩이가 생긴 것이라고 생각하면 쉽다. 이처럼 고인물을 빼내기 위해서는 오히려 물을 먹어주어야 한다. 큰 비가 웅덩이를 청소하듯 물로써 림프액을 순환시키는 것이다. 나는 물 대신 따뜻한 발효차를 자주 마신다. 일반 차를 그냥 먹게 되면 탄닌 성분 때문에 떫은 맛이 날 뿐더러 탄닌산이 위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 녹차를 많이 먹는 사람의 경우 위벽이 두꺼운 것을 볼 수 있는데 탄닌산이라는 독에 위가 단련된 탓이다. 위벽이 얇아도 문제지만 너무 두꺼워도 위장 운동 시 압력이 높아져 좋지 않다. 화폐를 만드는데 돈이 들어가듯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드는데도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는데 위벽의 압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축과 이완 운동이 순조롭지 않기 때문에 효소의 소비도 그만큼 많아지게 된다. 하지만 차가 발효되면 차의 성분이 화학적 변화를 일으켜 맛이 떫지 않게 되며 위에 미치는 영향도 줄어들게 된다. 또한 소장을 통해 흡수된 발효 성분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중화시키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중화된 콜레스테롤은 흡착력을 잃고 체외로 배출된다. 그 외에도 발효 음식은 항균, 항산화 작용을 유지한 채 몸속 유익균, 유익균을 증강시키는 역할을 한다. 우리나라 사람 중에 당뇨 환자가 많은 것이 홍차를 마시지 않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듯 발효의 힘은 위대한 것이다. 홍차는 녹차를 발효시킨 검은색의 차로서 그린티와 구분하여 블랙티라고 부른다. 홍차의 경우 떫은 맛이 우러나기 전에 내용물을 재빨리 건져내야 탄닌산으로부터 위가 침식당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발효차를 마실 때는 따뜻한 상태에서 먹는 것이 좋다.
효소는 삼십육 점 오 도 이상의 체온에서 활성화되기 때문이다. 따뜻한 차를 마시게 되면 체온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면서 효소 활성화에 있어 최적의 상태가 된다. 간혹 뜨거운 차를 마시면 효소가 죽지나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이 있다. 사람이 마실 정도로만 뜨겁다면 아무리 열에 약한 효소라고 해도 쉽게 죽지 않는다. 한때 아침마다 사 도씨의 육각수를 마시는 것이 유행처럼 번진 적이 있었다. 육각수란 물의 분자구조가 육각형으로 된 것을 말한다. 일반적으로 물은 육각형의 고리구조, 오각형의 고리구조, 사슬구조 등으로 구분되는데 이 중 육각형의 고리구조가 인체에 가장 적절하다는 가설이 대두되었다. 인체 세포를 둘러싼 체액이 육각형의 고리구조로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포가 육각수를 가장 좋아한다는 것이다. 우리 주변에서 볼 때 얼음이 백 퍼센트 육각수다. 물의 분자는 얼음 형태에서 육각형의 고리구조로 단단하게 연결되기 때문이다. 이 이론대로라면 몸에 가장 좋은 물은 얼음의 형태이다. 하지만 우리 몸에 좋은 얼음이라고 해도 입에 넣으면 녹는 법, 육각형의 구조가 흐트러지게 되는데 그나마 차가운 상태에서 먹는 것이 나으니 냉수를 먹으라는 것이다. 사 도의 물에는 육각을 이루는 물이 칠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한다. 그러나 진리처럼 여겨지던 육각수 이론도 어느덧 시들해지고 이제 물의 분자구조를 따져가며 물을 먹는 사람은 없는 듯하다. 그럼에도 물은 차가워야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나는 이것이 좋은 건강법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차가운 물이 체내에 갑자기 들어오게 되면 인체는 바짝 긴장하게 되며 물의 온도를 체온과 맞추기 위해 부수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된다. 아무리 육각수라고 해도 차가운 물은 신체의 밸런스를 깨뜨리며 체온 조절에 악영향을 미친다. 물을 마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입천장을 데이지 않을 정도의 따뜻한 물을 침과 함께 천천히 섞어 마시는 것이다. 온수는 체온을 올려줄 뿐만 아니라 체내 효소를 활성화시켜 혈액, 림프액, 간질액 등의 체액을 순조롭게 이동시켜준다.